무농약 농산물은 농약을 치지 않고 그거를 다 하나하나 뽑으셔야 돼요. 사실 아시다시피 열을 많이 줄수록 영양소는 파괴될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이거를 이런 표기에다가 표시를 할 수도 없는 거고.
일단은 간단하게 대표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정 강원도 한우의 고장 횡성에서 식품 제조업을 운영하고 있는 영농조합법인 산골농장의 장선민이라고 합니다.
이세 경영으로 알고 있는데 아버님 걸 사업을 이렇게 쭉 이어받으시게 된 계기,
어, 우선 이제 저희가 그 업력은 한 이십 년 정도가 됐는데, 아버지께서 예전부터 이제 그런 친환경 농산물 가공 사업을 이제 하시고 있으셨다 보니까 저도 사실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것들만 이제 <laughs> 먹고 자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친환경 농산물이나 친환경 가공식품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게 됐고, 학업이나 이런 쪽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전문적으로 배워서 지금까지 운영을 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원들은 몇 분 정도 계시죠?
지금 저희가 뭐 정직원분들은 열아홉 분 정도, 그리고 이제 시즌마다 조금씩 오셔서 해주신 분들이 세네 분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제조 시설은 아무래도 좀 공정하고 이런 위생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신경을 어떻게 쓰고 계실까요?
맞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식품이라는 카테고리다 보니까 안정성 부분이 가장 뭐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이제 품질적인 부분, 그리고 안정성 확보 이런 부분에 가장 좀 주안점을 맞춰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친환경 농산물이라고 하면은 유기농 제품 그리고 무농약 제품인데, 이런 것들의 안정성, 그러니까 뭐 잔류농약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전에 확인하고 시험 분석을 통해 가지고 그런 부분의 안정성을 확보해서 제조까지 이어지는 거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모든 제조사 분들이 원자재값 많이 올라가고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대표님 쪽은 좀 어떠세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제조하고 있는 제품의 원재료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국산 농산물 원재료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요즘에 기후 위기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어, 안 좋은 상황들 때문에 사실 농산물의 가격이 굉장히 천정부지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속적으로 좀 우상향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마냥 저희가 가공품에 대한 그 단가를 뭐 이렇게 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려움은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좀 계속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우리 연결되어 있는 농가는 전부 다 다 친환경.
네. 어, 그러니까 친환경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부득이하게 이제 친환경이 안 되는 농산물들도 있습니다. 저희가 가능하면은 모든 원료를 친환경으로 하려고 하나 그냥 국산 이제 일반 원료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좀 대표적인 도라지는 거의 좀 친환경으로 많이 하시는 건가요?
네, 네, 네. 저희는 일반 관행의 도라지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 백 퍼센트 친환경 원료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친환경이라고 하는 게 일반 소비자분들한테는 그냥 농약만 안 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추가적인 게 더 뭐 있나요?
음.
일단은 친환경 농산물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 인증이 있는데요. 무농약 농산물 그리고 유기농 농산물이 있습니다. 무농약 농산물은 농약을 치지 않고, 농약을 치지 않는다는 게 아, 농약 안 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더라고요. 병충해 부분도 그렇고 당장 이제 농작물의 수율, 생산에 나오는 재배율에도 영향을 끼칠 뿐만 아니라 뭐 여름이나 풀이 많이 자라는 시기 막 이런 때는 농약으로 제초제를 많이 쓰세요, 일반적으로.
아,
근데 그거를 다 하나하나 뽑으셔야 돼요. 몇만 평 땅에 있는 거를 하나하나 다 뽑으셔야 되는 뭐 농산물 제조 비용도 굉장히 증가하는 부분이 있고, 좀 그런 부분들을 소비자분들께서 이 노력을 알아주셨으면, 그리고 앞으로 채널에서 농번기가 되면은 찾아가서 직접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예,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도라지가 갖고 있는 효능이 어떤 게 있을까요?
도라지에서 가장 이제 효능성이 있다고 되는 건 조사포닌 성분을 유효 성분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저희가 올해 또 조사포닌 성분을 어, 강화시키고 수율도 증가시키는 제조 방법에 대해서 특허를 또 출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기술적으로 저희가 좀 많이 안정되고 뛰어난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사포닌이 그 인삼에도 있는 그게 맞는 건가요?
음. 네, 인삼 같은, 홍삼 같은 경우는 이제 진세노사이드라고 해서 사포닌의 다른 버전이라고 보시면 편할 것 같은데요.
아,
그 이제 큰 틀에서 이제 같은 사포닌 성분을 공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 도라지 원물이 결과까지가 딱 원물까지 다 볼 수가 있나요?
저희가 도라지 청 같은 경우는 진공 상태에서 저온으로 농축을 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고, 시중에서는 사실 이 제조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보통 하루에서 이틀 만에 온도 고온에서 진행 농축을 하면서 좀 그렇게 끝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아시다시피 열을 많이 줄수록 영양소는 파괴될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처음 추출 투입되면서부터 제품 나올 때까지 한 일주일 정도 기간이 걸립니다.
어, 거의 세, 사, 세 배 정도 더 길게.
세네 배 정도. 예. 사실 이거를 이런 표기에다가 표시를 할 수도 없는 거고 누가 알아주시지 않는 부분이에요, 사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체적인 기준을 가지고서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그런 최대한 좋은 제품을 생산하자라는 일념하에 그렇게 좀 긴 시간을 들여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 이제 제품이 아예 나오는 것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예, 뭐 포장 단계라던가 좀 이렇게 나눠서 좀, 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벤트적인 걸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한번 제품 혹시 여기 있나요, 대표님?
네네. 음.
<clears throat> 있는 게 있을까요?
음.
우리 이벤트 할 수 있는 제품 혹시?
그러니까 요, 예, 요런 제품들 같은 경우가 기관지 건강에 좀 도움이 되는 그 배앤도라지 스틱이라는 저희 자사 브랜드 제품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입문, 배도라지에 입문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이벤트성으로 요런 거 그 증정하는 좀 이벤트를 해서 저희 제품에 대해서 이제 알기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상품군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다른 제품군으로 이렇게 좀 관심을 가져봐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